안녕하세요. 자, 선익시스템 어, 제가 십만 원까지 어, 보내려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 이럴 때가 있어. 가끔 오늘은 이제 좀 의미가 있어서 좀 찍어드리지만, 가끔 그냥 뭐 일 퍼센트 마이너스로 끝났어, 예를 들어. 그러면은 내가 하루 영상을 지금 찍을 게 많아요. 덥고 땀이 많이 나. 여러분들 좋아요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내가 이거 십만 원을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을 이런 삼 일간 안 찍어도 되지 않나? 불안한가? 내가 안 찍어드리면? 음, 불안해할 필요 없어요. 자, 여러분들 그냥 뭐 그냥 이런 거 봐. 자, 내가 여러분들한테 그랬죠. 주식수가 적으면 이제 팔, 이거 팔로 나, 이거. 그 다음 팔 봐. 이거 대부분 맞아 떨어져. 팔, 이게 오, 사, 이, 팔 지지. 딱 요런 거 하면 사실 몇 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보는 그런 게 있는데, 아이, 뭐 이런 거는 정말 기술적인 그냥 작은 부분이고, 정말 중요한 것은 이 여기를 오만 원을 돌파할 때 boe 증착기가 나왔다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서 여기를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서, 그러면서 오일선 지금 오기를 기다리는 거고, 지금 이게 어떻게 돼서 예를 들어 이렇게 됐어. 다음 주에 음봉이 나와. 예를 들어. 그러니까 그러면 일주일 내내 안 움직여. 예를 들어. 그러면 재미없잖아. 그러면서 오일선 올라오면서 이렇게 하다 또 양봉으로 터져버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막 일일비 하지 말고 이 흐름을 잘 끝까지 타고 가봐요. 계속 간다니까, 이런 게. 자, 선익, 이런 선익 시스템은 제가 텔레그램에서도 꾸준히 해드려. 자, 왜냐면 우리 추천주야. 백 퍼센트 수익 난 추천주가 선익 시스템이고 백 퍼센트 오늘 수익을 달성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앞으로 나는 지금 이 가격 대비해도 두 배를 갈 것 같아. 오만 원 대비 한 두 배, 십만 원 정도까지는 갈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대시세가 맞고, 여기서 보면 정말 큰 재료가 터졌기 때문에 여기부터 어떻게 보면 또 다르게 봐야 돼, 이 종목을. 지금까지의 선익 시스템하고 다른 규모의 돈이 들어왔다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한테 텔레그램에서 해주니까 선익 시스템 주주 여러분들은 내 텔레그램에 들어오세요. 계속 재료 넣어드릴, 알려드릴 거고, 저 선익 시스템 보시면 재료를, 그러니까 무슨 소식이 나오면 가장 먼저 계속 어, 최종 수주 나올 때도 실시간으로 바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 자, 오엘이디 증착 장비 공급사로 선정 공식화 됐을 때도 가장 먼저 드렸고, 이거 지금 공급계약 나왔을 때도 가장 먼저 말씀드렸어요. 여기 중국 나왔죠. 음.
자, 삼성 에스디아이. 어. 그리고 여기 지금 증착기 네 대 납품. 여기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야. 삼월 달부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계속 이거 지금 공급사 선익시스템 선정, 아바코도 참여했다. 아바코도 최종 공급사로 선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소식들을 알고서 이 주식시장에서 종목들을 바라보면서 큰 시세가 나올 종목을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는 이 버릇을 들이라고. 그러면 다 괜찮아지는데 그 버릇이 없어 여러분들이. 자, 이거 커 보여? 아니야. 내가 볼 땐 작은 봉이야. 이게 작아 보일 때까지 이게 가야 돼. 그리고 이것도 작을 거야. 자, 왜? 대원전선 볼까? 대원전선 보시면 이거 별로 안 커 보이죠, 이제는? 이것도 별로 안 커 보이지? 이것도 별로 안 커 보이지? 이게 나오니까 이게 안 커 보이는 거야. 자, 여러분들 좋아요를 눌러줘야 이런 핵심 내공들을 여러분들한테 여러 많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이거를 대원전선을 여길로 봐봐. 이렇게 볼게. 이것도 상승봉이 좀 나왔네. 자, 이러다가 이렇게 나왔네. 다 뚫고 올라갔잖아. 자, 천이백 원부터 천오백 원 갔으면 많이 올랐죠. 근데 여러분들 생각할 때는 아, 나 이십 퍼센트 하락이네, 삼십 퍼센트 상승이네, 그것만 보잖아. 그게 아니야. 주식을 어떻게 봐야 되냐면, 아, 저 세력들이 이천 원 아래에서 모아가는구나. 천사백 원, 천삼백 원부터 매집을 시작했구나. 이런 힌트를 보고, 아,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거래량이 들어와서 어, 올리려고 지금 생각을 하는구나. 자, 그렇게 생각을 하면 천, 여러분들이 여기서 물렸어. 예를 들어 천오백 원에 물렸어. 근데 천삼백오십 원까지 갔어. 그럼 한 이십 퍼센트가량 손실이 나요. 그러면 나, 나 이십 퍼센트 손실인데 매도할 이게 아니라, 아, 이 친구들은 천오백 원 아래에서 모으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이걸 가져가야겠구나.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지 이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아서 이길 수가 있다고. 자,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런 게 나와. 이야, 너무 큰 장대 양봉이 나왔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이것도, 이것조차도 작게 만들고 결국은 이렇게 만들어버려. 이게 작아 보이게끔 만드는 데까지 폭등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익 시스템을 보실 때는 아, 이거 큰 거 아닌가 싶지만 아니야. 선익 시스템의 본격적인 매집은 이 구간 있죠. 이 구간. 그리고 본격적인 매집이 다시 들어오면서 했던 이 구간. 여기가 다 세력 매집이라고 보시면 돼. 매집이 삼만 원, 사만 원에서 시작됐다는 건 여러분들이 사만 원 아래에서 모으기만 했다면 거기부터 시작된다고 보면 되고, 세력이 모으기 시작했으면 엄청난 재료를 분명히 내품고 있을 거라고. 그 재료가 오만 원에서 나오면서 돌파를 했다는 건 이 오만 원을 뚫고 나가면서 사만 원 밑에서 매집한 이 친구들이 세 배, 네 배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만큼 폭등이 나온다는 거고, 자, 지금 당장 커 보이는 이 봉이 결국은 작아질 때까지 여러분들이 이걸 끌고 가면, 아따 이런 거 누가 알려주냐, 좋아요를 많이 눌러야겠죠. 그러니까 내가 선익시스템 대시세를, 아, 요거는 내가 여러분들하고 십만 원까지는 갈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이 드니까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걸 찍어 드리는 거야. 알겠어요? 에? 자, 선익 시스템이야. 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고를 때 내가 옛날에 루닛 할 때 그랬죠. 루닛 여러분들 지금 뭐 가격이 많이 낮아졌어. 근데 내가 루닛을 한 이쯤에 찍어드렸을 때 내가 뭐라 그랬죠? 이거 삼, 이게 두 배 낮아졌죠? 이게 두 배 낮아졌기 때문에 십삼만 원이 아니라 결국 이게 이십육만 원이야. 예전에는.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이 지금 여기 권리락 나오고 무상증자 나왔으니까 이게 이십육만 원이었단 말이야. 정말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 이 친구들이 이렇게 모아서 움직였으면 정말 팔만 원, 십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그걸 뚫고 나간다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크게 볼 줄 알아야지 이 큰 시세를 먹는 건데 너무 작게 보고, 자, 여기까지 많이 올랐네. 어, 자, 이렇게 보면 많이 올랐잖아. 그러다가 며칠 조정이 나와. 아, 이걸 깨고 내려가네. 나 손절해야지. 나 여기서 샀는데. 그러다가 팔면 어떻게 돼? 또 이걸 뚫고 날아가 버려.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옛날에 그러다, 그런단 말이야. 주봉을 보고. 자, 주봉을 잘 봐. 그런 다음 내가 뭐라 그랬어? 주봉 오일선 추, 신고가로 가면서 주봉 오일선 타면 된다고. 그러다가 이거 딱 깨지면 뭐라 그랬어? 절반 매도해. 그 다음에 보고 있다가 이걸 또 올라가네? 그러면 봐. 그런 다음에 한 번 깨지고 이렇게 갔죠. 그 다음에 깨졌네? 이때는 정리하고 나와. 그럼 여러분들 이거 어깨에서 파는 방법이야. 여기서 일 차 매도 했고 이 차 매도 하고 여기서 고점 뚫을 때 사고. 그럼 여기 봐봐. 삼만 원에 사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구만 원, 십만 원에 팔면 삼백 퍼센트 먹잖아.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매매를. 그러니까 우리 선익, 그러니까 선익 시스템도 자, 뭐 가온전선 같은 거 이렇게 시작하니까 이제부터 그냥 끌고 가면 돼. 문제가 없어. 그러니까 가온전선 찍어드리잖아. 선익 시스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부터는 타고 가. 타고 가다가 한번 깨지면 그때 가서 내가 얘기를 해줄게. 아, 이거 깨졌으니까 절반 매도합시다. 내가 얘기를 해줄 테니까 그때까지 그냥 별 생각하지 말고, 아, 나는 주식이라 매일매일 선익 시스템으로 큰 수익을 내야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어렵지 않죠? 어. 선익 시스템 지금 완전 오엘이디 대장주로 완벽한 지금 재료를 탑재하고 이게 소재 같은 매출이 나오는 증착기라서 굉장히 지금 실적도 좋아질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주가가 당연히 올라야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럴 때 흔들리지 말고 잘 가져가라고.
자, 왜 우리는 봐봐. 선익시스템. 자, 디에스 선익시그니처, 선익시스템. 어. 자, 이거를 내가 계속 해주고 있잖아. 선익시스템도. 뭐 나왔나? 어, 셀트리온 나왔고, 엘엔에프 지금, 어, 공, 저, 나왔고, 이런 거 다 해주잖아요. 자, 봐봐. 폴라리스 오피스 오늘 폭등했죠. 자, 폴라리스 오피스 오늘 무료 추천하고, 유료, 무료 추천했어. 그러니까 무료 추천도 여러분들이 받아가시라고. 자, 여러분들 봐봐. 삼만 사천 원에 내가 유료 추천주로 드렸던 종목이야. 지금 육만 육천 원이죠. 그러니까 삼, 백 퍼센트가 넘었어. 오늘 육만 팔천 원까지 왔잖아. 자, 그런데 선익시스템 내가 오월 칠일에 또 드렸어. 오만 칠천 원에. 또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버렸어 벌써. 어. 오월 칠일이면 언제일까? 저 여긴가? 여기, 여기. 이날 내가 시가에 드렸어. 시가에. 딱 삼 일 만에 나버렸어. 이게 이십 퍼센트가. 지금 주봉을 보면 이번 주 삼 일밖에 없었죠. 그 주봉이 이거야. 이십 퍼센트 수익 났잖아. 근데 이십 퍼센트가 별거 아니라고 지금. 더 큰 게 나올 거라고. 알겠죠? 그런 부분을 나랑 같이 하면 얼마나 쉽겠습니까? 안 그래? 어? 자, 우리가 봐봐. 실리콘투. 오늘 실리콘투. 자, 오늘 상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실리콘투를 볼까? 여러분들 내 텔레그램 들어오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다 알파벳 T만 보내면 돼. 내가 링크 남겨드렸는데 자꾸 왔다 나갔다 들었다 나갔다 해서 정산이 지금 만 명이 넘어가지고 어렵게 돼가지고 내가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서 지금 비공개로 그냥 다시 운영하려고 그래요. 내가 부분 공개적으로 내 채널에서만 링크를 달아드렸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는 똑같이 알파벳을 보내야 돼. 어차피 우리 전화 안 하니까. 자, 보시면 실리콘투를 사월 이십구일날 추천해서 무료 추천주. 자, 그런 다음에 오월 이일날 또 무료 추천주. 자, 실리콘투 얼, 지금 이거 딱 내가 오늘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에 실적 나오자마자 올려드렸죠. 대박이잖아. 실적 미쳤네. 어? 자, 실리콘투 폭등을 했잖아. 오늘 상한가 갔죠. 자, 이거 어때? 여러분들 내 텔레그램만 들어왔어도 실리콘투 상한가를 먹었단 말이야. 근데 주봉 볼게. 자, 주봉을 한번 봐봐. 신고가를 뚫어. 자, 보여주는 거야. 신고가를 뚫었어. 그러면 여기가 맥점일 수 있는 거야. 내려갈 수도 있지만 여기가 맥점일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주봉 오주선 타고 가다 보면 여기까지 가는 거야. 한 번을 깨졌어? 안 깨졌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여기도 커 보여. 많이 오른 것 같아. 자, 여기만 보더라도 커 보여. 많이 오른 것 같아. 근데 여기가 맥점이라니까? 자, 뚫고 뚫고. 자, 그런데 봉이 짧어. 그러면서 오일선 올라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또 올라가잖아. 그럼 많이 오른 것 같아. 구천 원에서 만 삼천 원까지. 많이 오른 거 아니라니까? 두 배, 세 배씩 간다니까? 자, 오일선 주봉으로 다 회복을 하고 이렇게 지지하더니 폭등을 해버렸어요. 이것까지 봐야 되는 거야.
이, 이 정도 보면 팔아도 돼. 왜냐하면 일 차에서 이것이 작아져 보이잖아, 이제. 그러면 여기까지 가져가면 팔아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봐야 된다는 거야. 우리 선익 시스템은 고작 요 정도 있을 뿐이고 아직 주봉 오일선 따라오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내일 조금 더 내려주면 좋아. 내가 볼 때는 조금 더 봉을 짧게 만들어서 끝내주고, 어, 조금 짧게 만들어서 끝내주고 다음 주봉에서 여기서 내가 볼 때 융봉 하나 나와주면 더 좋아. 그러면서 양봉 뚫어도 되고, 아니면 요 정도 한 다음에 다음 주 양봉 요렇게 또 하나 내고 그 다음에 더 큰 거 내버리면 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앞으로 남은 게 몇 주, 몇 주 안 남았어. 뭐 이 주, 삼 주 만에 그냥 정말 두 배 가버릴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기간 동안만 이 대시세를 따르자는 겁니다. 아셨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내 텔레그램 들어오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고마워.